사이에 끼어들려고 했던 거고요. 당신은 그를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아가씨를 안전하게 보존할 것입니다. 잠시만, 마왕이 갑작스레 얀데레로 전향했는데? 보러 오신 여러분들 유하! 자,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킴유디입니다. 자, 최악의 결말들만이 가득한 이 세계의 이야기, 우리 배드 엔딩 극장 플레이 시리즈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어서 어떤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자, 이어 배드 엔딩 극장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각 캐릭터들의 이제 행동 양식에 따라서 각기 다른 시점에서의 각기 다른 이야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고 이 하수인 스토리를 한번 봐볼까요? 하수인 스토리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하고, 당신은 대군주의 수하에 있는 하수인입니다. 당신은 특별히 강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약하지도 않다고 당신의 친구들은 말합니다. 당신의 일은 인간을 쫓아내기 위해 성의 보초를 서는 것입니다. 이 일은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지루합니다. 당신은 대군주에게 휴가를 신청해보는데 그냥 놀랍게도 휴가를 승낙해줬군요. 아싸! 당신은 자유롭게 풀밭에서 뒹굴며 시간을 보냅니다. 당신은 근방에 인간마을로 가는 길 따라 걷고 있자 아가씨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선택지가 따로 안 나오네요. 당신은 오늘 기분이 좋기도 하고 아가씨가 할 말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인간들이 당신에게 말 거는 건 흔한 일이 아니기에 당신은 조금 신납니다. 사실 여태까지 인간과 악마끼리 말이 통할 거라고조차 생각지도 못했죠. 아가씨는 자기가 이루어하는 운명 같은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들은 것을 요약하니 아가씨는 자신을 대군주에게 데려다주기를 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달리 할 것도 없을 거고요. 일단 뭐 지난번하고는 스토리는 확실히 다른데요. 당신의 잠을 오래 가지도 못합니다. 당신의 친구들이 당신을 깨우는군요. 무례하기로 해라. 지금의 대군주를 처리하고 새로운 사람을 그 자리에 앉힐 생각인가 봅니다. 친구들은 당신도 이 계획에 가담할 건지 물어봅니다. 게으른 당신은 이렇게 대답하죠. 너무 귀찮을 것 같은데 그냥 안 하면 안 돼? 당신의 친구들은 꽤 실망한 모양입니다. 한 명이 갑자기 당신을 들어올립니다. 아직도 대군주에게 충성스러운 놈들은 이제 우리 성에 있으면 안 돼. 너도 이해하지? 손톱이 당신의 목을 파고듭니다. 당신은 저항하지 않습니다. 이미 수족을 밀리는 걸로 결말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아, 이거 기존에 봤던 엔딩이구나. 하지만 지금 와서 돌아설 수는 없죠. 대군주를 죽이는 것은 당신이 돼야만 합니다. 게다가 더 좋은 생각이 있는 것도 없고요. 어? 스토리가 바뀌었네요. 당신과 친구들이 뒤를 돌아보니 인간 한 쌍이 당신의 대화를 전부 엿듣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설마 대군주의 방으로 향하는 걸까요? 큰일 났군요.
대군주가 자신을 죽이려는 음모를 당신이 꾸미고 있었던 것을 알게 된다면 분명히 당신을 죽여버릴 겁니다. 당신은 약간 인간들이 뒤따라 성으로 뛰어들어갑니다. 아가씨가 대군주에게 허둥지둥대며 모든 것을 붓고 있습니다. 당신은 인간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소리지릅니다. <laughs> 당신의 친구들이 당신을 돕기 위해 도착합니다. 아니, 도려온 게 아닌데요. 대신 당신에게 모든 잘못을 뒤집어 씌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모든 게 당신의 생각이었고 자기들은 당신의 무시무시한 계획을 거절할 수 없어 그냥 분위기를 타고 있었을 뿐이라고 이야기하는군요. 이런 어이없는 거짓말을 대군주에게 한다는 것을 믿을 수 없습니다. 당신은 항상 그들을 믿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선택권이 없었던 건 당신이었는걸요. 당신과 친구들이 <laughs> 서로에게 소리지고 있자 대군주가 침묵을 명령. 이 음모를 주도한 녀석이 누구건 간에 너희들의 주제를 알게 될 끔 모두 벌 내야겠군. 말은 저렇게 하지만 대군주가 최근에 한 것이라고는 자는 것밖에 없는걸요. 당신은 그녀의 힘을 의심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친구들이 처음에 세웠던 계획에 대해 쑥덕거린 것을 듣습니다. 당신은 대군주와 두 명의 인간들과 함께 방에 갇힙니다. 당신은 당신의 배신한 녀석들에게 욕을 해지르며 문을 두드립니다. <laughs> 욕을 한다고 여기서? 영웅이 그들 모두 죽여버리겠다고 맹세하며 당신과 함께 문을 두드립니다. 대군주가 당신의 목을 잡아 들어올립니다. 당신은 이 시궁창에 억지로 떠말리게 된 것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대군주의 편이 들었다면 확실하게 친구들의 손에 죽었겠. 하지만 대군주는 당신의 창을 더 주지 않습니다. 최소한 빠른 죽음이었네요.
뭔 개소리야!
자, 만약에 먹는다면 어떻게 될까? 아, 당신은 너무 깊게 삼키지 않고 아가씨를 집어삼키기 시작하고 꽤 뿌듯해합니다. 당신의 악행을 구경할 관객들 찾기 위해 근방의 마을로 향한 사람들이 당신으로부터 도망치며 돌 던지는 등의 짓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사람들이 꽤 무례하다고 생각하죠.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당신은 사람들이 당신을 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싫어한다면 당신의 끔찍한 행동을 칭찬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죠. 게다가 그들이 당신에게 덤빈다면 아마 좋게 끝나진 않겠죠. 당신은 결국 한낱 졸개일 뿐인걸요. 당신은 가장 가까운 인간을 공격합니다. 늙고 약한 뼈, 그의 뼈가 만족스러운 소리를 내며 부러집니다. 당신은 생각합니다. 이거 꽤 재밌는데 전작에 이렇게 복수를 할 걸 그랬어. 당신을 향해 검을 들고 뛰어오는 영웅을 보지 못합니다. 빠른 일격으로 처치합니다. 결국 당신은 결국 한낱 악마 졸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엔딩을 다 본 것 같거든요. 당신은 악마 하수인들에게 둘러싸여 성에서 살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삶이 꽤 편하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당신은 그들이 단지 자신의 역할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한 것이라고 되뇌고 그들이 원하는 사악한 대군주가 되지 않을 것을 다짐하죠. 당신은 그런 높은 기준을 세워놓은 자신이 꽤 멋지고 성숙하다 생각합니다. 그런 자아도취에 빠진 당신이 <laughs> 뭐야, 이거 자아도취였어? 계속 겸비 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하수인의 말을 이해하지만 그가 증진되는 모습이 조금 짜증나. 자, 여기서 자, 우리 지금 여기 멤버가 있거든요. 멤버한테 선택을 맡겨보겠습니다. 용돌이 형?
자, 여기서 선택지 골라주세요.
그거 골라야 된다고?
한 가지.
휴가를 줘, 휴가를.
당신은 하수인의 새카만 영혼을 환기시키기 위해 답답한 선 밖으로 외출한 것을 허락합니다. 한 번쯤 이렇게 쉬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아, 당신은 오늘 하루 동안 할 일이 없기 때문에 한동안 낮잠을 자기로 결정합니다. 대군주 사는 것은 역시 좋군요. 아까 봤던 하수인이 손님을 데려왔어요. 이런 젠장. 손님은 금방 말의 아가씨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역할이 당신에게 납치당한 것이라고 하네요. <laughs> 당신은 그녀의 솔직함은 높게 서지만 안타깝게도 인간의 납치할 계획 같은 건 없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그 말 듣고 매우 실망한 듯합니다. 어쩌면 제가 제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지 못한 걸지도 몰라요. 어떻게 하면 더 아가씨다워질 수 있을까요? 뜨거운 것을 너무 집착한다고 생각합니다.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듯합니다. 당신은 무슨 말 할지 고민합니다. 자, 뚱이 형.
그냥 자고 있어.
왜?
<laughs> 자, 집으로 간 것이 좋겠다고 이야기한다. 한동안 있게 내버려둔다.
당연히 한동안 이게 둔다.
당신은 아가씨를 보낼 수 없습니다. 오, 뚱이 형 선택 잘했네? 스토리가 바뀌었어. 당신은 그녀에게 암마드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긴 대화를 합니다. 그녀는 암마드의 자신이 생각한 것과는 전혀 다르다는 사실에 놀랐다고 이야기합니다. 인간들을 자극하고 그들이 당신을 향해 영을 보내지 않게 하기 위해 항상 당신의 군대에게 인간과 접근하지 말라고 명령한다고 아가씨에게 알려줍니다. 항상 인간들이 포악하고 논리가 통하지 않는 동물들이라고 생각했는걸요. 그래서 아무리 그들을 가만히 냅둬도 당신의 부하들을 죽이는 것이라고 이해했는데 이 아가씨는 다른 면이 있는 것 같군요. 농담 삼아 그녀에게 당신이 사실은 정말 사악한 사람이야 여태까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라면 어쩔 거냐고 물어보면 짜잔. <laughs> 그는 당신에 의해 납치된 것으로 알려진 아가씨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납치요? 전혀요. 전혀요. 혼란스러운 감정이 당신의 속에서 움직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이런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놀랍니다. 이 영웅이 아가씨에 대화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아가씨는 당신에 의해 잡히기를 원해 여기까지 온 게 아니었나요? 당신은 그녀의 소원을 이루어줄 것입니다. 당신은 영웅에게 그녀를 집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아가씨는 돌아올 것이라고 당신을 안심시키지만 당신은 강경함. 만약 아가씨 보내주지 않는다면 암마라는 존재는 결국 사악한 것이겠군. 네가 정말로 사악한 것이라면 내가 너를 무찌르겠다. 당신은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당신은 영웅이 당신의 아가씨를 빼앗아가기 전에 그를 파괴합니다. 아가씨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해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아가씨에게 한 걸음 다가가자 아가씨가 방 구석으로 뒷걸음질칩니다. 당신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당신과 함께 이 자리에 남고 싶어 했습니다. 영웅은 그 사이에 끼어들려고 했던 거고요. 당신은 그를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아가씨를 안전하게 보존할 것입니다. 잠시만, 마왕이 갑작스레 얀데레로 전향했는데? 당신은 그녀가 당신과 함께 시간을 더 보내고 싶었지만 돌아올 것이라고 확신하고 그렇게 믿고 결정하기로 합니다. 아가씨와 영웅이 가고 당신은 호화로운 대군주의 침대에 누워 편함을 만끽합니다. 당신의 방이 평소보다 비어 보입니다. 이게 외로움이란 걸까요? 갑자기 당신의 문이 거치게 닫힙니다. 당신이 끝날 수도 있기 전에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이 불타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당신은 탈출 시도하지만 무언가가 문을 막고 있습니다. 힘을 주어 문을 열고 해도 잘 열리지 않았죠. 대체 뭐람? 누군가 당신이 이 방에서 나가지 않기를 원했나 봅니다. 누군가 왕신의 왕자를 찬탈하려고 한 걸까요? 전혀 생각이 없군요. 성이 불타버리면 대체 무엇을 다스릴 생각이란 말인가요? 당신은 하수인들이 당신을 배신했다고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단순한 사고가 아닌 것을 당신은 잘 알고 있죠. 배은망덕한 개자식들. 불탄 대군주 엔딩. 자, 지금까지 배드 엔딩 극장이었습니다. 우리 이번 컨텐츠는 여기서 끝. 그럼 모두들 유바.